되게 재밌는 사실 알려줄까? 원래 사람들은 원래 자존감이 있어야 되는데 자존감이 없다? 음, 왜 자존감이 없지? 그거는 이번 시간에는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해. 어, 누군가한테 매력적으로 보이는 방법이라든지 누군가를 이끌리게 만드는 방법은 결국에는 이런 자존감이 있어야지 그런 기본의 기틀이 된다고 해야 될까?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을 이렇게 끌어들이는 이 힘이 있는 사람들은 항상 거의 자존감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자존감. 자존감의 뜻은 이렇지. 나 자체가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충분하게 사랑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어, 그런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믿고 있고, 그리고 특별한 그 사람인 만큼 무언가를 자신이 이루어낼 수 있고 무언가를 해낼 수 있다, 성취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에서 마음을 이제 자존감이라고 사전에 나와 있, 사, <clears throat> 이라고 사전에 이제 나와 있지. 근데 어, 내가 생각하는 자존감이라는 거는 애초에 처음부터 쌓이면 참 좋겠지만, 어, 이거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자신의 자존감이 그렇게 높지 않거나 좀 더 높이고 싶은 사람이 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해. 어, 그렇게 따지면은 순서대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말을 한다면은, 어, 노트에다가 진짜 자존감이 사실 되게 재밌는 사실 알려줄까? 원래 사람들은 원래 자존감이 있어야 되는데 자존감이 없다? 음, 왜 자존감이 없지? 그거는 학습된 방법 때문이야. 그리고 자신이 생각하는 방법 때문인 거지. 어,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혹은 나 자신이 무언가를 잘 해낼 수 있는 것, 그리고 그동안 다른 사람들 하지 못했을 법하지만 내가 지금까지 해낸 것, 그리고 나 스스로 생각을 했을 때, 어? 이건 안 되는 건데 이렇게 잘 넘어갔던 것들, 이런 것들을 한번 공책에다 한 번씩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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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봐봐. 뭐 회사에서 이렇게 이렇게 일을 하는데, 어, 이 사람은 난 이렇게 하지만 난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걸 더 좋게 했다. 막 이런 이제 다양한 분야, 분야가 있잖아. 근데 그런 여러 가지 증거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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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아, 아, 나라는 사람은 이런 거를 특별하게 해낼 수 있는 사람이구나. 나는 특별한 사람이구나. 아, 이런 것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깨닫게 돼. 대부분 자존감이 없는 경우는 본인이 계속 무언가를 해내고도 그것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내려주지 않거나 되게 낮은 평가를 내려줘서 본인 스스로 그런 이미지를 계속 쌓아가고 그것이 굳어진 현, 그 상태가 되게 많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본인이 생각했을 때 정말 잘하고 이런 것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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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 올려봐. 그게 무슨 뭐 어떤 결과를 바로 도출한 게 아니더라도 뭐 어떤 말을 이런 식으로 잘 했다든지, 뭐 어떤 행동을 이런 식으로 잘 했다든지, 프로젝트 전반적인 건 아니더라도 프로젝트의 일부분에 어떤 것들을 이렇게 잘 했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본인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증거들이 쌓이면 이거는 사실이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부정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아, 나라는 사람은 이렇게 해낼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것들을 또 잘했던 사람이구나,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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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하게 돼. 누적돼.